안녕하십니까. 맹지국제신도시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에코델타시티 하반기 분양 예정인 아파트의 분양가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맹지국제신도시 중흥 1차의 토지 공급가는 390만원인데 분양가는 고층 기준으로 940만원 정도로 책정되었습니다. 중흥 2차의 토지 공급가는 370만원이고 분양가는 890만원으로 책정되었고, 호반 2차는 토지 공급가가 377만원이고 분양가는 870만원 정도로 책정되었습니다. 발코니와 옵션비는 분양가에서 제외했고 고층 기준이므로 전체적인 평균 분양가는 평당 850만원 정도로 책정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근래에 분양한 포스코 더샵은 평당 1000만원 정도로 분양되었습니다. 그리고 맹지국제신도시 입주한 아파트 평균 거래 시세는 34평 기준으로 평균 4억으로 계산해 보면 평당 1170만원 정도입니다. 맹지국제신도시 토지 공급가는 중흥 1차 그리고 중흥 2차, 호반 2차를 살펴보았는데 전체적으로 평당 350만원에서 400만원 정도에 공급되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리고 에코델타시티 공동주택의 공급가는 부지별로 조사했습니다. 호반건설의 공동 7블럭은 평당 628만원, 금강건설 공동 6블럭은 평당 625만원, 대방건설의 13블럭은 평당 552만원, 한양건설의 공동 21블럭은 평당 636만원, 우미건설의 공동 27블럭은 평당 628만원, 대방건설의 공동 28블럭은 평당 539만원, 반도건설의 공동 29블럭은 평당 549만원 정도입니다. 대략적으로 공동주택 공급가는 맹지국제신도시에 비해서 50에서 60% 정도 상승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분양 시기도 5년 정도의 차이가 나므로 물가 상승률 등을 감안할 때 분양가가 기존 명지국제신도시 아파트보다는 훨씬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일 먼저 분양할 아파트가 호반건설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분양가는 대략적으로 평당 1250만원에서 1300만원 정도로 예측해 봅니다. 이렇게 보는 이유는 토지 공급가 상승과 그리고 아파트 층수 등을 고려해서 시행사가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는 분양해야 기존 명지국제신도시 분양 아파트의 수익성과 비슷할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에코델타시티는 용적률에 따라서 분양가가 상당히 달라질 것으로 예측합니다. 명지국제신도시는 대부분 최고 층수가 20층이지만 에코델타시티는 부지별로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토지 공급가도 이를 감안해서 용적률이 높은 곳이 토지 공급가가 높게 책정되었습니다. 시행사 입장에서 가장 좋은 부지는 공동 21블럭의 한양건설 부지와 공동 27블럭의 우미건설 부지로 판단됩니다. 용적률이 높아서 토지 면적에 비해서 아파트 세대수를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동 28블럭의 대방건설 그리고 공동 29블럭의 반도건설은 최고 층수가 10층 이하로서 분양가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대방건설의 공동 13블럭도 14층으로 이 역시 분양가가 높을 수밖에 없는 사항입니다. 스마트시티 내에 위치한 호반건설과 금강건설의 분양가는 비슷하게 책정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스마트시티 내에서는 공동 21블럭의 한양건설의 분양가가 가장 낮게 책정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유는 용적률이 높아서 수익성이 스마트시티 내에서는 가장 좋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부지는 전부 스마트시티 밖에 위치해 있고 우미건설의 공동 27블럭은 스마트시티 내의 아파트와 비슷한 분양가가 책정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에코델타시티 아파트의 분양가는 전체적으로 평당 1250만원에서 1400만원 정도로 책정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서 분양가 승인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지만 평당 1200만원 이하로의 분양가로는 토지 공급가나 물가 상승률을 감안할 때 어렵지 않을까 하는 예상입니다. 평당 1250만원에서 평당 1300만원은 맹지국제신도시 기존 아파트 매매 시세와 비슷한 수준으로서 연식 등을 감안할 때 적정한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에코델타시티의 입주 시기에는 맹지국제신도시 아파트들의 연식이 대부분 5년에서 7년 정도가 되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어느 정도 갈아타기 수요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따라서 이번 하반기에 분양될 아파트가 평당 1300만원 이하에서 분양된다면 수요는 충분할 것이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입지에 따라서 조망권을 가지게 될 경우에는 프리미엄 형성도 기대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코델타시티 분양가는 용적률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측하지만 대략적으로 4억 2천만원에서 4억 5천만원 정도의 분양가가 책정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평당가로는 1250만원에서 많게는 1400만원까지도 책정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토지 공급가의 상승이 거의 50% 이상이고 대부분 용적률도 높지 않아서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지만 1200만원 이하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생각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확산되고 분양 시기가 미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건설사도 분양 시기를 늦출수록 비용이 발생하고 분양가도 높게 책정해야 하므로 늦어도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분양에 들어갈 것으로 판단해 봅니다. 이상으로 에코델타시티 분양 아파트의 분양가를 예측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